결국은 배가 고파서 잠깐 섰습니다. 현재 시간이 중국 시간 10시 36분이고 아직 점심 먹기는 조금 이른 시간인데 뭐 사게요? 콜라? 물은 안 시켜도 되고?
웬만해서 잘 안 파네.
근데 물이 필요해.
얼마씩이래요?
이거 5원.
저거 이거 얼마야?
5원.
물 몇 개?
5원? 얼마씩인데요? 1원? 4개만 하죠.
아니, 하나 더 사라. 근데 물 먹고 사는 내가 있잖아. 어. 5개, 그럼 10원이네?
결국은 물 6개 하고 큰 게 없어서 작은 거 6개 하고 콜라 하나를 샀습니다. 콜라는 5위엔이니까 우리나라 돈으로 1,000원 정도. 그리고 물은 2위엔, 작은 거 200원. 밥은 여기서 시켰고요. 고기 반찬 하나 하고 두부 반찬 하나, 그리고 면 하나, 두 명은 그냥 밥 먹기로 했고. 중국은 이런 식으로 반찬들이 들어가 있고 그냥 내가 골라가지고 뭐 달라고 하면은 볶아서 요리해서 주는 식입니다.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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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른 다음에 섞어서 볶아주세요 그런 게 아니라 그냥 하나씩 다 따로 요리가 나오는 식이에요.
가격 필수로 물어보고 가격 안 물어보면
내가 어제 큰 실수 하나 했지? 어제 우리 102엔짜리 밥 먹었잖아.
120원.
깎았잖아. 100엔으로 그래도. 오케이, 컷.